네, 8월 22일 화요일 아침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와, 한 일주일 만에 해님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이렇게 해 뜨는 위치가 또 바뀌었습니다. 네, 6월 달에 골프 스윙 연습장에서 떠오르는 게 첫 번째 능선 지나 두 번째 능선 중간에서 뜨고 있네요. 와, 화창한 날씨는 아니지만 그래도 해님이 아주 모처럼 만에 얼굴을 보여주니 너무 기쁘네요. 네, 여러분들도 이 찬란한 태양을 보시고 오늘 멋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멋있는 태양. 우와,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뿌연 약간의 물안개 같은 안개는 있지만 아주 찬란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비들도 기분이 좋은지 높은 하늘에서 날고 있습니다. 네, 이제 처서가 내일이거든요. 아마 이제 찬바람이 날기 시작하면 제비들은 싹 강남으로 날아갑니다. 다 같이 모여가지고 단체로 날아가더라고요. <laughs> 어느 날 전봇대 다 전봇줄에 모여요. 어제도 다 모여 있더라고요. 언제 우리 날아갈까 그런 연구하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오늘도 일출을 전하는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일출을 전합니다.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찬란하게 빛나는 화요일, 화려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저는 월수금은 시와 이야기가 있는 라이브 방송을 6시 30분에 합니다. 우와. 그리고 월에서 금요일까지는 아침에 일출을 항상 찍어서 올립니다. 일출을 보시고 싶을 때는 언제라도 삼척허니연구소로 놀러오세요. 네, 감사합니다.